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고 복된 하루 보내셨습니까? 아, 낮에는 비가 오다가 진눈깨비가 오다가 눈이 오더니 또 갑자기 밝아졌습니다. 아, 해가 쨍 하고 나더라고요. 아, 우리의 삶도 바람이 불고 비도 오고 진눈깨비가 휘날리고 눈도 휘날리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밝은 태양이 있는 그날을 바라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열심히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 즐겁게 감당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신약성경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네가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아멘.
여러분, 나무를 접붙여 본 적이 있으십니까? 아, 장미꽃 묘목을 찔레 가시에, 찔레나무 줄기에 접붙이는 일들을 제가 예전에 뭐 고등학교 다닐 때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나무에 접붙이려면 좋은 가지를 가져다가 좋지 않은 나무의 가지를 잘라버리고 접붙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렇게 접붙여 놓으면 좋지 않은 나무의 줄기에서 진액을 받은 가지가 이제 살아나서 좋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 보통 우리가 아는 접붙임입니다. 고염나무 줄기를 자르고 감나무 줄기를 접붙인다든지, 뭐 호박을 이제 싹이 나게 되면 호박의 싹을 자르고 거기에 이제 참외라, 참외나 수박이나 이런 것들을 접붙이게 되면 이제 좋은 열매를 많이 맺게 되죠. 왜냐하면 뿌리가 튼튼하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접붙임은 그 방법이 전혀 다릅니다. 가지로 일컬어진 접붙임을 받는 가지는 이방인이고 줄기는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좋은 줄기, 좋지 않은 가지를 좋은 줄기에 접붙이니까 좋은 줄기의 진액을 받아서, 그러니까 좋은 진액을 받아서 좋지 않았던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 나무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나무로 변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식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지요. 고염나무에 감나무를 접붙였더니 감이 열리는 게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대로 보면 뿌리가, 뿌리에 있는, 뿌리의 열매를 맺는, 그러니까 고염나무에 감나무를 접붙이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의 비유를 보면 감나무를 자르고 거기에 고염나무 줄기를 접붙였더니 고염나무 줄기가 감나무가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전혀 그 접붙임과, 그 과학적인 접붙임과 전혀 다른 그런 말씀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상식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진액으로부터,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온전히 변화되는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처음에는 좋지 않은 가지였고 죄악의 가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잘라내어서 좋은 줄기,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공급받을 수 있는 성령의 역사하심을 공급받는 좋은 줄기에 접붙여 놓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불리우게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올바로 붙어 있어서 열매 맺는 가지가 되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먼저 붙어 있던 줄기에서 잘라내는 아픔이 있어야 돼요. 예전에 예전에 예수님을 알기 전에 우리가 살아왔던 삶의 가치관이라든지 죄악의 줄기, 욕심의 줄기 이런 것들로부터 완전히 끊어져서, 물론 그것은 아픔이 있습니다. 처음에 붙어있던 죄악의 가지에서 우리가 끊어져 나오지 않으면 좋은 줄기에 접붙일 수가 없습니다. 죄악의 줄기입니다. 욕심의 줄기입니다. 죄악과 욕심에 사로잡혀 생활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잘라내야 됩니다. 잘라내지 않으면 여전히 죄악에 붙잡혀 있고 이 세상 욕심에 사로잡혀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줄기에 접붙여진다 할지라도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진액을 공급받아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은 요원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접붙여졌는데도 새로운 진액을 받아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진액을 받아서 삶의 아름다운 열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지 않으면 그 가지는 또 잘리워지게 됩니다. 원래 있던 가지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지 않기 때문에 잘리웠거든요. 그런데 접붙여진 가지가 열매를 맺지 않는다면 또 가차없이 잘라버리지 않겠습니까? 이전에 욕심과 죄악의 가지로부터 줄기로부터 잘려져 나오는 아픔이 있어야 되고 욕심을 버리는 아픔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새로운 생활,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여져서 새로운 진액을 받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야만 합니다. 옛날의 생각들을 버리고 욕심과 죄악을 버리고 새로운 생활을 하는 거듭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새롭게 접붙임을 받았으면서도 여전히 옛날 생각에 사로잡혀 있으면, 욕심에 사로잡혀 생활하면 새로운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고, 그러면 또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줄기에 접붙임을 받은 새로운 가지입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서 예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공급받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새로운 열매를 맺기 위해서 날마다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사랑과 은혜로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은혜 가운데 이끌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여져서 예수님의 보혈로 온전히 새 사람이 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순종하며 실천함으로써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에게 기쁨 드리는 아름다운 가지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십사 장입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도 비슷합니다마는 마지막 유월절을 보내는 주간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활동한 행하신 내용들을 보면 제사장들이나 바리새인들, 그 당시 종교 어, 지도자들, 사회 지도층 인사들로 구성된 최고 권력기관인 이 산헤드린 공의회에서도 어, 명절 기간 동안에는 예수님을 제거하는, 어, 죽이는 일을 행동을 자제하자, 뭐 이런 구체적인 논의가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시계는 때를 향하여 움직이고 있었다는 것을 예수님의 언행을 통해서 알게 되는데, 예수님은 피할 수 있는 고난이었지만 피하지 아니하고 정면 대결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렇다고 그 정면 대결을 통해서 산헤드린 공의회를 꺾고 일어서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죽임을 당하는 그 길을 걸으신 것이죠. 결국 예수님의 고난은 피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피할 수도 있고 타협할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스스로 선택하시고 그 길을 걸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려고 하는, 외면하고 싶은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죠. 그러나 예수님은 피할 생각이 전혀 없었고 외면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고난이 어떤 것인지 몰라서가 아니라 그 고난이 어떤 아픔인지 잘 아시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이루는 도구로 자신을 온전히 드렸던, 순종했던 예수님의 모습을 오늘 우리 성, 우리가 읽을, 통독할 성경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하는 오늘의 삶, 힘들고 어려운 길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예수님의 모습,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루기 위해 고통을, 고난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묵묵히 그 짐을 지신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간이 사순절이 시작되는 주간입니다. 어제가 회개, 재의 수요일, 회개의 수요일이라고 말하는 사순절이 시작되는 날이었고, 이번 주일이 이제 사순절 첫 주간이 되는데, 사순절을 지내는 우리의 모습들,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기 위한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다짐하면서 이 마가복음 십사 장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유월절을 지나서 각국에서 모여들어온 유대인들이 흩어져 나간 다음에, 유월절이 지나고 사람들이 다 빠져나간 다음에 조용히 처리하자, 이것이 산헤드린 공의회의 결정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가만히 구경하고 있지만 않은 거지요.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다른 복음서들을 보면 제자들이 이 여인을 꾸짖었다, 이렇게까지 표현을 합니다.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런데 이분이, 이 여성분이 어떤 분인지 이름도 기록이 안 되어 있지요. 아마도 이 말을 들을 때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제자들이 그 말을 그 마음에 담아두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여인의 이름도 확인 안 하고 신분도 확인하지 않았으니까, 신분을 확인했더라면 복음서에 누구라고 아마 기록되었을 텐데 그런 기록이 없는 걸 보면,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걸 보면 마음에 담아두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왕이 될 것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제자들은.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이 가룟 유다의 배반에 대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그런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사탄이 그에게 들어가서 그런 마음을 갖게 만들고 가룟 유다를 이용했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가룟 유다의 마음 속에 돈에 대한 욕심이 있었고 명예와 권력에 대한 욕심이 있었고 그 욕심을 버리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사탄이 그것을 이용한 거예요. 원래 그런 욕심이 있었고 생각이 있었는데 그걸 버려야 되는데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지 못했고 여전히 권력에 대한 돈에 대한 욕심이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심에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베드로가 이렇게 했다라고 다른 복음서에는 기록하고 있죠. 그런 모습들을 보면 정말로 열심히 예수님을 그 보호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도 가지고 있었고 그런 생각도 또 그렇게 행동으로도 옮기는 데까지 그는 용기를 냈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그 산헤드린 공의회가 모이는 것이죠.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예수님이 잡히실 때 칼을 들어서 그 대항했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게 되는 것 보면 예수님이 여전히 활동하실 때는 그래도 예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 해보려고 했지만 붙잡히셨고 사형 판결을 받고 그리고 모욕을 당하고 매질을 당하고 하는 그런 모습들, 고난을 당하면서도 항거하지 않는 예수님의 그 어떻게 보면 무기력한 모습을 보면서 베드로는 두려움에 사로잡혔을 것입니다. 두려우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상한 말이 나오는 거예요. 사람은 그렇습니다. 겁이 나면, 두려우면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본능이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마지막 그런 순간이, 어려운 힘든 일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에 성령께서 나를 붙들어 주셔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외면하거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그렇게 부인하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도 정한 이 시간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